평범한 일반인 이십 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특별하게 다른 거라고 한다면 제 엄마는 엄청 젊어요. 스물한 살에 저를 낳았다고 들었습니다. 요즘은 평균 삼십 대에 결혼한다고 치면 저는 정말 일찍 태어난 거였죠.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저와 제 엄마와 같이 살지 않았습니다. 그냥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아버지에게는 부인이 셋이나 있으셨거든요. 저희 집안이 아들이 무척 귀한 집입니다. 아버지는 본처와 둘째 부인에게서 딸을 여섯이나 낳았고 나는 셋째 부인의 아들입니다. 아버지는 돈이 무척 많은 사람이고 부인들에게 집을 한 채씩 사주어 그 집에서 아버지의 자녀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것도 세 집이 나란히 있고 우리 엄마는 아버지의 부인들 중에서 제일 어리고 피부톤이 제일 하얗습니다. 아버지는 일주일에 세 번은 오셨습니다. 아버지는 키가 백팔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게다가 남성미도 넘치셨었죠. 엄마는 아버지의 방문을 준비하는 낙으로 살고 있는 듯 했어요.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음식, 아버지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아버지만 기다렸으니까요. 아버지는 유일한 아들인 나에게 교육비를 아끼지 않으셨고 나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엄마와 아버지에게 인정받는 낙으로 살았습니다. 사실 그것은 생존 본능이었어요. 여섯 명의 누나들은 나를 시기했고 미워했습니다. 지나가기만 해도 노려봤어요. 특히 작은 엄마는 나를 안 보이는 곳에서 밀치기도 했습니다. 그런 일을 당했을 때 엄마에게 바로 말하지 않은 것은 아빠를 나눠 가진 큰엄마, 작은 엄마의 스트레스를 나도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설에 나에게 가장 많은 세뱃돈을 주셨고 나에게 이 집안의 사업을 이어받을 유일한 장손이라며 계속 열심히 공부하면 많은 것을 물려줄 것이라고 호언장담하셨다. 그때 누나들의 표정을 잊을 수 없어요. 자기들이 물려받을 재산을 저 어린 놈에게 준다고 하며 독기에 찬 그 눈빛을 말입니다. 그 당시 유일하게 웃고 있었던 사람은 아버지와 젊고 예쁜 내 엄마뿐이었어요. 아버지는 월수 금요일에 우리 집에 오셨고 기분 좋게 저녁 식사를 한 후 나에게 일찍 자라고 했습니다. 나는 두 분이 뭘 하려고 하는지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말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어요. 아버지는 엄마에게 젊은 부인과 일을 치르니 젊어져서 좋다며 매일 와서 같이 살고 싶은데 조강 지쳐버리면 벌 받는다고 미안하다며 엄마의 머리를 쓰다듬고 가셨습니다. 나는 엄마 옆에서 곤히 잠든 척했고 아버지는 매번 내가 잘 자는지 확인했습니다. 엄마는 쟤는 한 번 잠들면 옆에서 대포를 쏴도 못 들어요 라고 했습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냥 잠든 척 하고 있었을 뿐이었죠. 엄마는 나를 잘 키워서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함과 동시에 아버지 재산을 많이 차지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너무 속보이는 엄마가 여우 같다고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사는 젊은 엄마가 안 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와 아버지가 드라이브를 하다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엄마는 크게 다쳐서 요양병원에서 살고 계신 지 벌써 팔 년이나 되었던 거죠. 아버지는 운이 좋아 몇 주간 입원 치료를 받고 쾌차하셨습니다. 나는 엄마가 없어. 큰엄마의 도움을 받아 끼니를 해결했고 아버지는 그런 나를 더 안쓰럽게 여겼어요. 큰엄마에 대해 설명하자면 딱 봐도 맏며느리감입니다. 퉁퉁한 몸매에 넙대대한 얼굴, 호탕한 성격의 소유자이십니다. 딸 넷을 낳고 아버지의 본처라는 지위를 이용해 명절 때 작은 부인들에게 일을 시키고 나중에 용돈을 몰래 주기도 했어요. 당근과 채찍을 적절하게 쓸 줄 아는 스타일이었지요. 게다가 내가 미울 텐데 나에게 늘 친절했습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늘 한결같이 대해주었고 큰엄마가 만들어주신 고소한 잡채 오이소박이는 정말 일품이었어요. 내 존재가 무척 신경 쓰일 텐데 나에게 잘해주시는 큰엄마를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엄마에게 면회를 갔다 온 후 차도가 없는 엄마를 생각하며 시무룩한 표정으로 집에 앉아있는데 큰엄마가 술에 취해 반찬을 들고 오셔. 정식아 힘내. 내 엄마는 반드시 회복할 거야. 희망을 잃지 마 하면서 내 등을 두드려 주었어요. 그런 큰엄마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져 큰엄마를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큰엄마는 나를 안아주고 마음껏 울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그때 대학생이었고 두 달 뒤에 군입대를 앞두고 있던 때였습니다. 큰엄마는 그러지 말고 우리 술 마시자고 했고 나는 냉장고에서 막걸리와 안주를 챙겨 나와 식탁에 마주 앉았습니다. 큰엄마를 다시 보니 은근 남자의 마음을 이해해주는 포근한 성격이었어요. 나는 용기를 내서 말했습니다. 큰엄마 오늘 큰엄마를 꼭 껴안고 자고 싶어요 라고 말입니다. 큰엄마는 엄마 품이 그리운데 엄마는 병원에 누워서 아들도 못 알아보고 있으니 얼마나 속상하니 큰엄마가 안아줄게 같이 자자고 했습니다. 나는 큰엄마의 따뜻한 마음씨에 감동했고 큰엄마 손을 잡고 내 방으로 들어갔어요. 큰엄마는 나를 안아주었고 나는 큰엄마의 가슴에 얼굴을 파묻고 눈을 감았어요. 그런데 큰엄마가 조용히 말을 시작했습니다. 내 아버지는 내가 태어난 이후에 나를 한 번도 안아주지 않았어. 나는 매일 아버지를 기다리는데 내 아버지는 일주일에 세 번은 너희 엄마한테 갔고 나머지 삼 일은 작은 엄마한테 갔지.
딱 하루만 나랑 같이 지냈어. 하지만 방은 따로 쓰고 있어. 남들은 내가 안방마님이고 너희 아버지가 죽으면 그 재산이 거의 다 내 것이 될 거라고 하는데 나는 그 말을 믿지 않아. 아버지는 너에게 재산을 몰아줄 거라고 하더라도 그 말이 너무 서운해서 미칠 것 같아. 나를 여자로 바라봐 주지도 않고 재산을 미리 챙겨주지도 않는데 나는 껍데기랑 살고 있는 것 같아. 그렇다고 이 나이에 다른 남자를 찾을 수도 없고 말이야. 나라는 사람 하나를 놓고 봐도 참 안타까운 태생이지만 둘째 부인 셋째 부인을 들여 자식 셋을 더 낳은 꼴을 보고 사는 큰엄마도 참 딱해 보였습니다. 더군다나 남편에게 여자로서 존중받지 못하는 것을 보니 큰엄마가 많이 외로웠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큰엄마는 나를 꽉 안아주면서 한 번만 자기를 도와달라고 말했습니다. 오죽하면 나에게 그런 말을 하겠는가. 나는 서른 살이나 차이가 나는 큰엄마를 위로해주고 싶었습니다. 결국 저는 큰엄마의 부탁을 들어주게 되었죠. 처음에는 잘 몰랐지만 나와 은근 잘 맞는 것 같았어요. 이후 큰엄마는 내게 정말 고맙다고 말하면서 수표 두 장을 쥐어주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큰엄마의 한 맺힌 인생을 생각해보니 가엽기도 했고 중년 부인의 매력을 알게 되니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큰엄마는 그날 이후로 반찬을 갖다 준다는 핑계로 우리 집에 자주 왔고 내가 좋아하는 막걸리도 준비해서 말입니다. 우리는 만날 때마다 즐겁게 시간을 보냈고 큰엄마는 점점 화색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큰엄마에게 요즘 즐거운 일 있냐고 물었다고 했어요. 큰엄마는 당신 같은 바람둥이는 알 필요 없다고 했다 합니다. 나는 귀여운 우리 큰엄마에게 오랫동안 비밀 남자친구가 되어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군에 입대했습니다. 어느 날 큰엄마가 면회를 왔어요. 엄마는 여전히 의식을 못 찾는 상태라고 하네요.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잔뜩 사주시고 돌아갔습니다. 큰엄마의 면회는 여러 번 이어졌고 나는 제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큰엄마는 대놓고 우리 집에서 잠을 자고 갑니다. 아버지는 그런 큰엄마의 행실을 눈치채는 것 같았지만 큰엄마는 술 마시다가 취해서 잠이 들었다고 발뺌을 합니다. 큰엄마는 자신이 관리를 잘하는지 점점 젊어지는 것 같고 살도 빠지더군요. 그런 노력하는 모습에 큰엄마가 너무 예쁘고 좋아서 큰엄마를 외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라면 벌은 나중에 받겠습니다. 하지만 큰엄마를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아버지는 사람은 늘 돕고 살아야 한다고 하셨으니 나중에 우리의 사이가 들키게 되면 이게 다 아버지 때문이라고 대들어 볼 생각입니다. 제가 잘못된 행동을 저지르고 있는 걸까요? 현명한 여러분들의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